갈비살 작업하는 게 제일 가장 시간 오래 걸려요.
음. 조금 녹은 다음에 해야겠네. 항정살도 그렇고, 요것도 그렇고, 녹은 다음에.
이건 다 비계거든요.
음,
최대한 길쭉길쭉하게 있어요. 길쭉길쭉하게.
음,
이것도 비계라서 뜯으면 다 비계입니다.
음, 음,
너무 다 제가 할 필요 없거든요. 최대한 길쭉길쭉하게. 항상 이거는
음,
뼈를 잘 발라야 돼요.
음,
두 번씩 확인하고. 그리고 항상 갈비살들은 항상 좌우측으로 비계가 있어요.
음, 음,
그러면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좌우측 비계가 있잖아요.
음,
비계 자르고 비계 어느 정도 제거해주고, 그러면 이 다시 돌려서 비계 양쪽으로 있잖아요.
음,
중간을 잘라줘야지 비계가 일정하게 두 개 분배가 돼요.
음,
비계만 있으면 안 되니까. 너무 조그맣게 자르면 그냥 이거는 이제 한쪽만 비계 있잖아요.
음,
한쪽만 비계 살짝 좀 제거해주고, 그나마 보면은 여기 비계 있고 여기 비계 있고 중간에 센터를 잘라주는 거예요.
음,
센터로. 그러면 딱 골고루 분배된 거거든요.
음,
그럼 또 여기 뼈가 있네.
음.
뼈가 있어요. 뼈. 뼈도 뽑아주고.
뼈 처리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.
뼈는 그냥 뼈는 버리면 돼요.
음,
우린 뼈를 이것도 한번 딱 보면은 딱 비계 밑에 있잖아요.
음,
비계만 자르고 다시 센터에서 자르고, 비계 너무 많다 싶으면 조금만 더 잘라야 돼요.
음,
비계를. 보고 비계 뭐 한쪽만 있는 거는 그냥 그대로 잘라 쓰면 돼요.
음,
이게 뭐 많이 크다, 많이 길다, 이건 좀 큰 편이잖아요.
음, 음,
보고 비계 밑에만 깔려있죠.
음,
한번 딱 밑에만 일단 비계 제거해 주는 거예요. 일단 하고 다 비계 없잖아요.
음,
이게 반짜되고 너무 길다.
음,
너무 길면은 사선으로 또 한 번 더 잘라주면 돼요.
음,
사선으로. 너무 너무 차이가 자를 필요는 없고, 이거 비계 밑에 있잖아요.
음,
그래가지고 이것도 다 비계인데 이거 냅두면 돼요. 그냥 센터.
음,
비계 분배해야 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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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것도 한번 더 보고, 보통 다 양쪽으로 있거든요. 이것도 양쪽으로 있으니까 제거해주고 센터에서 잘라주고, 그러면 딱 비계가 딱 반반씩 딱 이렇게 분배돼요.
음.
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못생긴 그냥 절대로 잘라주면 항상 이런 뼈만 조심하고.
음,
여기도 길잖아요, 이게.
음,
여기도 딱 중간에 분배. 이것도 크죠, 이게.
음,
큰 거대로 이렇게 분배하면 돼요.
음,
제일 조심이 뼈 들어가면 망하는 거예요.
음,
이거 다 하지 말고 이 그 뭐지 어느 정도 쌓였잖아요.
음, 음.
쌓였을 때 이제 거기도 그냥 파슬리 좀 뿌려서.